안녕하십니까, 비제이 scimath입니다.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비제이 scimath. 이번에 해결해야 될 부분은요, 어, 원소가 가지는 성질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해결을 해드리고 갈게요. 아시겠죠? 간단하게 좀 해결하고 갑시다. 자, 첫 번째 수소부터 갈게요. 수소. 수소는 가장 가벼워요. 자, 수소는 뭐라고요? 수소는 H죠? 어, H. 자, 수소. 수소는 H. 가장 가벼운 원소. 가장 가벼운 원소가 수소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수소는요, 수소는 가연성을 갖고 있어요. 뭐를 갖고 있다고요? 가연성. 자, 중요한 건 요거예요. 하나 정리하고 갈게요. 가연성. 뭐를 갖고 있다? 가연성. 수, 자, 가연성이라는 건 뭐냐면 스스로도 잘 탄다. 뭐라고요? 스스로도 잘 탄다. 스스로, 가짜. 스스로. 스스로도 잘 탄다. 뻥소리를 내면 뭐를요? 뻥. 뻥! 붕! 응? 오케이. 잘 탄다. 뻥소리를 내면서. 아시겠죠? 어, 굉장히 잘 타고 폭발력이 강하기 때문에 미래의 에너지원으로 쓰이는 거죠. 자, 얘는 뭐라고요? 미래의 에너지원. 수소, 수소전지, 수소전지를 이용해서 그 전기자동차 나오고 뭐 그러잖아요. 미래의 에너지원. 미래의 에너지원. 그 다음에 뭐 우주 왕복선. 지금 뭐 왕복선, 우주 왕복선 프로젝트가 이제 그 없어졌죠. 왕복선의 연료. 연료로 쓰이기도 해요. 아시겠죠? 어. 그리고 가연성이 있다라는 건 좀 잘 알고 가셔야 됩니다. 요거는 중요하니까. 아시겠죠? 요거는 꽤 중요해요. 어, 꽤 중요하니까. 아시겠죠? 어, 알고 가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어, 수소 다음에 그 중요한 거 하나 정리를 한다면, 어, 수은 한번 해볼게요. 수은. 어, 수은. 수은. 자, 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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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은. 수은은요. 수은은 에이치지. 아, 수은은 자, 유일한 액체 금속이에요. 자, 금속은 금속입니다. 근데 얘는 유일한 액체로 되어 있는 금속이다. 액체로 되어 있는 금속. 그리고 얘는 매우 무거워요. 매우 무겁다. 아시겠죠? 매우 무겁다. 아, 무겁다. 그래서 얘네들을 무거울 중자, 그래서 뭐라고 불러요? 중금속. 오케이. 아, 중금속. 수은은 액체 금속이고 매우 무거워요. 얼마나 무겁냐면, 그, 왜, 그, 얘네들, 얘네들 위에 액체인데 찰랑찰랑 거리는데 얘네들 위에다가 다리미를 던져도 다리미가 이 위에 둥둥둥 떠, 떠다닐 정도로 매우 무겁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 어디에 주로 많이 쓰이냐면, 요즘은 많이 사라졌는데, 요즘 뭐 디지털, 디지털 체온계를 많이 쓰니까, 예전에 과거에, 과거에 체온계에 많이 썼어요. 체온계.
왜냐? 어, 온도의 정, 정밀, 수은은요, 온도에 따라서 부피 증가하는 부분들이 그 매우 정, 정확하기 때문에 체온계를 주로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탄소 갈게요. 탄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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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소는 C죠? 어. 탄소는 C. 탄소는, 탄소는요, 분명히 금속이 아니에요. 비금속. 비금속이에요. 비금속. 비금속. 비금속인데 문제는 얘는 전류가 흐릅니다. 전류가 흘러요. 아주 미세하게 남아. 미세하게 남아. 근데 아, 이거, 이거 헷갈리니까, 헷갈릴 수 있으니까 뭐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거 그냥 뺍시다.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아시겠죠? 탄소는 어, 비금속이에요. 비금속. 아시겠죠? 아시겠죠? 어, 비금속이면서 전류가 살짝 흐르긴 해요. 그래서 뭐예요? 어, 전류의 전극으로 쓰이, 쓰이고요. 전류의 전극. 전극으로 쓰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숯, 그 다음에 연필심, 흑연이죠? 흑연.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어, 요런 것에 얘네들이 다 탄소로 돼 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고등어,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숯과 연필심과 다이아몬드는 같은 원소로 되어 있는 그 녀석들이다. 그래서 뭐라고 부르냐면요. 원소가 같을 동자, 원소가 같은 녀석들, 녀석들이다. 그래서 뭐라고 부르냐면요. 동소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동소체. 아시겠죠? 오케이. 됐고, 탄소 끝났고요. 그 다음에 염소 하나 해볼까요? 염소? 염소? 자, 염소. 염소는 씨엘이죠. 자, 다시 말하, 다시 말씀드리지만 원소 기호는 암기하셔야 돼요. 그리고 첫 글자는 소, 대문자, 뒤에 글자는 소문자를 쓴다는 거. 염소는 황록색 기체입니다. 일단. 자, 황록색 기체. 황록색 기체요. 아, 글씨가 왜 이래? 자, 다시. 염소는 무슨 기체다? 황록색 기체다. 황록색 기체. 염소. 근데 얘는 살균. 어, 얘는 살균을 할 수 있는 살균제로서의 성질을 갖고 있어요. 살균. 오케이? 그래서 수돗물의 소독에 쓰이죠. 얘는 살균 기능이 있고요. 기능이 있고, 따라서 수돗물에, 수돗물에 소독에 쓰여요. 그래서 수돗물에 염소를 집어넣으면 수돗물에 그, 어, 염산의 형태로, 어, 살짝 녹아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그 결국은 살균 현상에 의해서, 어, 수돗물에 염산이 그 미량 염소가 들어가면 염산의 형태로 수돗물에 미량 녹아 들어가게 되고, 그 염산의 형태가 살균 작용을 통해서 가정까지 공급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에 가면 그 살균 방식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데 그 부분까지는 설명하지 않을게요. 아시겠죠? 염소. 자, 그러면 질소 갈게요. 질소. 자, 질소.
질소, L, 질소. 자, 질소는요, 매우 안정한, 안정한 원소예요. 자, 다른 물질과 잘 반응하지 않, 않기 때문에, 자, 이건 안정한 원소. 매우 안정하지는 않고요. 안정한 원소. 자, 안정한 원소. 그러면 얘네들은 결국은 반응을 잘 한다는 겁니까? 안 한다는 겁니까? 안 한다는 얘기죠? 자, 반응을 잘, 아, 다시, 안정한 원소. 안정하다는 얘기는 내가 지금 이미 안정한데 내가 무슨 반응할 필요가 뭐가 있어? 그쵸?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안정한, 어, 안정한, 안정환 말고요. <laughs> 연예인 안정환 말고 안정한 원소는 잘 반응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잘 반응하지 않는다. 반응하는 성질이 떨어진다. 아시겠죠? 그래서 전구의, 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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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구의 충진제. 전구의 충진제라는 얘기는 여러분들 왜 그 전구 보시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쵸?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돼서 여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즘은 많이 안 쓰죠, 백열전구. 그죠? 요즘은 뭐 오슬람 이런 거 쓰지 백열전구 많이 안 쓰잖아요. 그쵸? 이 백열전구 안에 집어넣는 기체의 이름이, 기체의 이름이 질소예요. 아시겠죠? 전구의 충진제, 충진, 충진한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안에다 집어넣는다라는 얘기. 충전, 오케이? 충진제로 쓰이고요. 또는 과자, 과자의, 과자의 충진제. 과자의 충진제, 충진제로 쓰기도 해요. 그게 왜 여러분들 과자가, 과자 하나 사면 빵빵하잖아요. 그 안에다 질소를 넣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잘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과자가 상하는 걸 막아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아시겠죠? 잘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과자가 상하는 걸 막아줄 수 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조금만 와볼게요, 여러분들. 이쪽으로 조금만 와봅시다. 자, 그 다음에 헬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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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륨은 에이치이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암기하셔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암기하셔야 됩니다. 헬륨. 헬륨은 에이치이. 앞글자는 대문자, 뒤에 글자는 소문자. 자, 얘는요, 얘, 얘도 매우 가벼워요. 매우 가볍다. 매우 가볍다. 어? 매우 가벼운 거 또 하나 있었는데, 아까 여기에서 뭐 있었죠? 뭐 있었습니까? 어? 뭐 있었어요? 수소 있었죠? 수소? 근데 아까 수소는 가연성이 있어서 잘 탄다고 그랬습니다. 어? 잘 탄다고 그랬어. 근데 얘는 반응을 전혀 하지 않아요. 자, 얘는 반응을 전혀 하지 않는다. 아시겠죠? 얘는 반응을 하지 않는다. 매우 안정한 원소예요. 자, 얘는 매우 안정한 원소. 자, 매우 안정, 매우 안정, 매우 안정합니다. 헬륨은 매우 안정해, 매우 안정, 매우 안정, 매우 안정. 그래서 얘는 반응을 전혀 하지 않아요.
그리고 매우 가벼워요. 그러면 터질 염려가 없겠죠? 수소로 예를 들어서 풍선을 만들면 터져버리면 뭐, 뭐 어떻게 되죠? 대형 사건이 나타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왜 옛날에 힌덴부르크, 독일의 힌덴부르크 그 뭐야 풍선 그 녀석이 쭉 가다가 폭발해가지고 대박 사건 났었잖아요. 그쵸? 근데 우리가 쓰는 헬륨, 헬륨은 헬륨으로 여러분들 어린이들 풍선 만들어서 주잖아요. 그쵸? 오케이? 근데 그 헬륨은 매우 가볍기 때문에 잘 뜨고 폭발하지 않는다. 왜요? 매우 안정하다라는 얘기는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 따라서 얘는 안정성이 확보되기 때문에 얘는 주로 풍선, 풍선에 많이 활용하죠. 풍선. 자, 헬륨 됐고요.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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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은 여러분들 뭐 더 설명할 게 있나? 뭐 철, 가장 많이 쓰이는 거죠, 철? 어, 철, 뭐 자동차, 선박, 뭐 이런 것들. 그쵸? 철은 뭐 자동차, 선박, 건물, 철근. 자, 다시 자동차. 철은 뭐 굉장히 뭐 많이 쓰이죠? 선박, 뭐 건물에 철근, 철근 뭐 등등등등등. 매우 많이 쓰이는 게 뭐예요? 철이죠? 오케이, 뭐 그 정도로만 알고 가시면 되고. 금, 금, 금. 금은 에이유. 금은요, 귀금속이죠? 귀금속. 그 다음에 얘 금속이니까 전류가 매우 잘 흐릅니다. 전류가 매우 잘 흐르기 때문에 정밀 부품들, 오케이. 전자회로. 자, 어디에 쓰인다고요? 전자회로, 회로 같은 정밀 부품들. 정밀 부품들에 활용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왜 여러분들 왜 그, 그 가끔 그 집에 이렇게 그 놀고 계시다 보면은 어, 컴퓨터 삽니다. 뭐 이런 거 오잖아요. 왜 컴퓨터를 사겠습니까? 요 안에 있는 전자회로 부품에 들어있는 컴퓨터 부품 안에 들어있는 전자회로에 들어있는 금을 빼내기 위해서 컴퓨터를 수거해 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부분 녹화는 이쯤에서 정리할게요. 자, 부분 녹화 이쯤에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제이 scimath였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자, 부분 녹화는 이쯤에 정리할게요.